읽어주는 금정소식.
칠월부터 만 십팔 세에서 육십사 세 성인 접종 시작. 코로나십구 예방접종센터 개소. 금정구는 코로나십구 백신 예방접종 거점센터로 금정문화회관 생활문화관 일 층 전체를 코로나십구 예방접종센터로 임시 전환했습니다. 센터는 사월 일일 개소를 앞두고 삼월 이십육일 모의접종을 시행, 접종 준비를 완료했습니다. 예방접종센터, 보건소, 위탁의료기관 등에서 접종. 금정구의 코로나십구 백신 예방접종 장소는 예방접종센터, 보건소, 관내 육십 개 위탁의료기관입니다. 접종 장소와 방법은 대상별로 다르며 만 칠십오 세 이상 어르신은 사월 팔일부터 코로나십구 예방접종센터에서, 만 육십오 세에서 칠십사 세 어르신은 오월부터 관내 위탁의료기관에서 접종받을 수 있습니다. 대상별 명단은 질병관리청을 통해 확정 후 개별 발송될 예정입니다. 안전한 백신 관리 위해 모니터링. 금정구는 안전한 백신 관리를 위해 요양병원 스물한 곳, 고위험병원 열 곳에 대해 백신 보관 냉장고 온도 등 보관 상태와 온도 알람 장치 동작 상태 여부 등 모니터링을 철저히 하고 있습니다. 또 코로나십구 예방접종센터에 군 상황실을 이십사 시간 운영, 백신 보관 시설을 감시하고 출입을 통제하기로 했습니다. 백신 이상 반응 모니터링. 금정구는 예방접종 후 십오 분에서 삼십 분 정도 이상 반응 발생 여부를 확인 후 귀가토록 하고 중증 이상 반응 발생에 대비해 신속 대응 체계를 구축, 운영하고 있습니다. 디지털 예방접종 증명서 발급. 정부는 사월 중 예방접종 예약관리 누리집을 통해 백신 접종을 예약하는 사전 예약 시스템을 운영할 계획입니다. 또 종이증명서와 동일한 효력의 코로나십구 전자예방접종 증명서를 개인 모바일에 발급받아 저장할 수 있도록 할 방침입니다. 코로나십구 예방접종센터 사월 일일 개소, 만 칠십오 세 이상 사월 팔일 첫 접종. 금정구의 코로나십구 예방접종을 전담할 코로나십구 예방접종센터가 사월 일일 문을 열었습니다. 금정구는 금정문화회관 생활문화관 일 층에 예방접종센터를 마련하고 대기실부터 예진, 접종실, 접종 후 이상 반응을 살피는 휴게 공간을 갖추고 백신 접종을 위한 만반의 준비를 마쳤습니다. 금정구 예방접종센터의 첫 접종은 사월 팔일 만 칠십오 세 이상 어르신들이 화이자 백신을 맞습니다. 이후 관내 노인시설, 거주 이용 종사자들이 순차적으로 백신 접종을 하게 됩니다. 센터의 일일 접종 가능 인원은 약 육백 명으로 금정구는 원활한 방문 접종이 가능하도록 일 회 이동 가능 인원을 반영해 일자별, 시간대별 분산 배치를 하기로 했습니다. 또 이동 시 시설 자체 이동수단이 없는 경우 또는 대상자가 많은 경우 구청 버스를 활용하는 방안도 검토하기로 했습니다.
금정구 코로나십구 예방접종센터의 주소는 체육공원로 칠, 금정문화회관 생활문화관 일 층이며 월요일에서 금요일 아홉 시에서 오후 네 시까지 운영합니다. 주차 가능 대수는 백구십삼 대입니다. 금정구 전국 최초 시니어북 딜리버리 사업 전국으로 뻗어간다. 비대면 고령화 시대 떠오르고 있는 금정구의 시니어북 딜리버리 서비스가 전국으로 퍼져나갑니다. 협업기관인 한국노인인력개발원이 시니어북 딜리버리 사업의 우수성을 확인, 올해 전국적으로 시행할 예정이라고 지난 삼월 밝혔습니다. 시니어북 딜리버리는 만 육십오 세 이상의 지역 어르신들이 작은 도서관에 책을 배달하는 사업으로 지난해 금정구가 한국노인인력개발원과 함께 전국 최초로 시범 시행했습니다. 금정구는 지난 삼월 구일부터 배송 가능 대상을 기존 오백 세대 이상에서 백오십 세대 이상 공동주택으로 확대, 향후 대상자를 관내 전역으로 넓힐 방침입니다. 북 딜리버리 서비스를 이용하려면 금정구청 홈페이지 또는 금정도서관 홈페이지에서 회원가입 후 신청, 문 앞이나 무인 택배함 등 수령지를 지정하면 비대면으로 책을 받을 수 있습니다. 도서대출 기간은 배송 완료일로부터 십오 일간이며 일 인당 월 세 권까지 신청할 수 있습니다. 관련 문의는 금정구청 평생교육과 오일구에 오육삼사 번으로 하면 됩니다. 금정구, 온 마을이 아이를 키웁니다. 금정구, 온 마을이 학교이자 부모가 됩니다. 금정구는 지난 삼월 십칠일 금정 다행복교육지원센터 개소식을 열고 금정 다행복교육지구의 출범을 알렸습니다. 금정 다행복교육지원센터는 금정구청과 동래교육지원청이 협업을 통해 사업 기획과 프로그램 진행, 마을 내 인적, 물적 자원 발굴, 민관, 학, 거버넌스 운영 등 다행복교육 사업의 컨트롤타워 역할을 수행합니다. 금정 다행복교육지원센터는 올해 마을교사 금쌤 활동, 마을 책사랑방, 마실여행, 금정학생 네트워크 등 아홉 개 분야 서른세 개 세부 사업을 추진합니다. 또 마을교육공동체, 유관기관, 지역주민이 자주 만나 소통할 수 있는 공간을 제공하는 등 마을과 학교가 함께하는 지속 가능한 지역교육협력 네트워크 구축에 주력할 방침입니다. 금정구는 앞서 지난 일월 십이일 부산시 교육청, 동래교육지원청과 업무협약을 맺고 이천이십일 년 신규 다행복 교육지구로 지정됐습니다. 다행복 교육지구는 지역과 학교가 협력을 이뤄 지역교육 공동체를 구축, 지역의 동반성장과 신뢰받는 공교육 혁신을 이루기 위해 지정한 지역입니다. 금정 다행복교육지원센터 주소는 금정구청 본관 뒤쪽으로 중앙대로 천칠백구십삼 번 길 삼십칠, 이 층이며 관련 문의는 금정 다행복교육지원센터 오일구에 사팔육육에서 구 번으로 하면 됩니다.
치매는 예방이 우선. 기억력 검사 받으세요. 금정구 치매안심센터는 만 육십 세 이상을 대상으로 기억력 검사를 진행합니다. 올해 일월부터 기억력 검사가 기존의 간이 정신상태 검사에서 한국형 인지선별 검사로 변경됐습니다. 검사 시간은 이십 분 내외로 신분증과 마스크를 착용하고 방문하면 됩니다. 관련 문의는 금정구 치매안심센터 오일구 오육칠팔 번으로 하면 됩니다. 재가 치매 환자, 위생용품 받으러 오세요. 금정구 치매안심센터는 기초생활수급자 및 차상위계층 재가 치매 환자를 대상으로 위생용품 등 물품을 지원합니다. 증명서를 갖고 센터를 방문하면 됩니다. 관련 문의는 금정구 치매안심센터 오일구 오칠팔일에서 삼 번으로 하면 됩니다. 금정구 치매안심센터는 금정구청 별관 사 층에 있으며 평일 오전 아홉 시에서 오후 다섯 시까지 운영하고 점심시간은 열두 시에서 한 시입니다. 금정구 찾아가는 장애인 체육교실 다함께 차차차 운영. 금정구가 사월부터 찾아가는 장애인 체육 수업 다함께 차차차를 운영합니다. 이천이십일 년 부산시 지역사회 상생협력 지원 사업의 일환으로 추진되는 다함께 차차차는 직접 체육관을 찾기 어려운 중증장애인의 신체적, 심리적 재활과 여가 선용 기회 확대를 위해 매주 일 회씩 맞춤형 신체활동을 지도하는 방식으로 운영됩니다. 금정구는 찾아가는 수업 진행을 위해 최근 경성대학교 지역사회협력본부와 지자체 중 최초로 업무협약을 맺었습니다. 금정구는 향후 금정구 발달장애 부모협회와 사전협의를 거쳐 실제 신체활동 서비스가 필요한 발달장애 아동 등이 빠지지 않고 참여할 수 있도록 추진할 계획입니다. 관련 문의는 금정구청 생활보장과 오일구 사삼삼삼 번으로 하면 됩니다.